네, 지금부터 물질 및 에너지 수지에 대해 말씀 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말로 하면 물질 및 에너지 수지라고 하면 바로 감이 안 오지만 조금 영어를 가미해서 말을 하면 수지라는 말은 영어로 표현했을 때 밸런스랑 똑같은 말입니다. 즉 양쪽 좌변 우변 또는 지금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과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그 균형이 맞고 있다, 맞고 있지 않다, 또는 균형이 유지되고 있다, 이런 것을 설명하는 게 물질 및 에너지 수지라고 합니다. 따라서 열린 계에 대해서 물질 및 에너지 수지에 관한 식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고 그 식이 어떻게 유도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물질 및 에너지 수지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물질 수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영어로 했을 때 material balance라고 합니다. 따라서 물질이 어떤 시스템 안에 안으로 움직이거나 또는 물질이 들어오거나 물질이 나가는 현상에서 유체가 흐름은, 유체가 흐르고 있는 상황에서 그 물질이 어떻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 전에 balance equation에 관해서 여러 가지 용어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여태까지 다뤘던 것과 조금 다른 용어가 쓰이는데요. 질량이나 질량의 위에 있는 점이 찍혀 있는 경우 질량 도트 이런 부분에서는 질량 유속 또는 몰 유속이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열의 유속을 표현할 수도 있고 일의 유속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다뤘던 이차원적인 것이 아니라 질량이 흐르는 속도 또는 질량이 아니라 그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유체에 관해서 그것의 분자수, 즉 몰의 움직이는 몰이 흐르는 속도 또는 Q에 다시 붙은 경우에서는 열을 어느 속도로 계에서 외부로 또는 외부에서 시스템 안으로 어떤 속도로 전달해 주는지 또는 그에 상응하는 일이 어떻게 외부로 전해지고 어떻게 시스템 안에 일을 해주는지 그 속도에 관한 용어를 먼저 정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유속이라는 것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열에다가 몰 유속 또는 질량 유속을 곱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따라서 본질적인 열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되 그것의 흐름, 흐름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 여기서 대상이라는 것은 어느 한 화학적인 종류가 아니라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떤 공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것을 control volume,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을 control volume이라고 하는 이유는 저희가 그 시스템 안에 여러 가지 성분들을 조절할 수 있다는 의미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도형적으로 나타내보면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이 원 안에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 안 내부를 control volume, 즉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고 이것의 주위를 이루고 있는 것을 control surface라고 합니다. 하지만 열역학에서는 저희는 control volume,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 이 부분의 내부에는 관심이 있지만 이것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control surface의 영향력은 저희가 일단 가정으로 무시하고 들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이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에 어떤 물질이 들어오고 나감이 없다면 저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겠죠. 따라서 여러 가지 엠원이라는 몰 유속이 이 control volume에 유입되는 경우 또는 여러 가지 엠투라는 몰 유속이 control volume에서 빠져나오고 엠쓰리라는 몰 유속이 control volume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지금은 세 가지 경우에 들어, 두 가지 경우에 몰 유속이 control volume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 엠쓰리라는 엠투라는 몰 유속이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으로부터 나오고 있는데, 뭐 이것의 종류는 세 가지지만 여러 가지 한 가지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여러 가지 경우가 될 수 있으므로 그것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공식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고 있는 control volume에 대해서 살펴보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의 크기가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할 때 저희는 몰 유속이, 즉 유체의 흐름이 들어올 수도 또는 나갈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가 고려해야 될 대상은 control volume 내부와 Control volume 외부를 고려한다면 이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의 외, 내부와 외부를 고려한다면 여기에 유입되고 나가는 모든 물질들을 저희가 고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 control volume을 둘러싸고 있는 이 경계, control surface는 고려를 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내부와 외부만 고려를 한다면 저희는 여기서 유체들이 흐르는 그 물질들의 양을 저희가 모두 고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Control volume 내부에 있는 것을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여기 안에 있는 물질들이 있겠죠. 그 물질들의 변화량 D, M, C, V, D, T. 시간에 따른 control volume 내부에서의 질량들의 변화. 왜냐하면 지금은 저희가 control volume 내부에 있는 물질들의 변화를 고려하는 거기 때문에 control volume 내부에 있는 것을 모두 고려하기 위해서는 시간에 따른 질량의 변화를 계산해주면 됩니다. 또한 외부를 고려할 때는 지금 저희가 고려하고 있는 control volume에 어떠한 질량 또는 어떠한 물질의 유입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외부의 고려를 제거해도 되겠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지금 엠 원과 엠 쓰리가 유입되고 있고 엠 투라는 몰 유속으로 control volume에서 바깥에 surrounding 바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부를 surrounding이라고 정의를 했을 때 이 부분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델타 몰 유속. 제가 여기 델타 말고 에프에스라는 걸 썼는데 이 에프에스의 의미는 flow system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외부의 control volume 외부에 있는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부에서의 질량 변화가 아닌 흐름에서의 물 유속의 변화. 따라서 저희는 이것을 흔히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시스템은 엠 원과 엠 쓰리를 받아들이고 있으므로 플러스, 따라서 엠 투는 마이너스라는 생각을 하기 쉬운데 여기서 저희가 봐야 될 거는 델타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control volume 외부, 즉 surrounding에서 flow system, 이 유체의 흐름의 델타 값은 엠 투에서 엠 원과 엠 쓰리를 빼준 값이 됩니다. 따라서 control volume 내부, 외부를 모두 고려한 값이 저희가 이제 살펴볼 물질 수지가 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아주 기초적으로 알 수 있는 질량 보존의 법칙이 있습니다.
아무리 물질이 들어오고 나간다 하더라도 이 전체 control volume과 surrounding을 합친 모든 온 우주에 있는 질량은 항상 보존되어야 하기 때문에 내부에서 고려한 control volume 안에서의 질량의 변화 그리고 델타 M의 값은 지금 디엠씨브이 디티는 내부를 고려한 것이고 이것은 외부에서의 유체들이 들어오고 나간 것을 고려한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전체 surrounding과 control volume을 합친 범위에서 저희가 고려를 한다면 내부의 몰 변화, 즉 질량 변화, 그리고 외부에서의 흐름을 모두 고려했을 때 그 값은 항상 합이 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왜냐하면 이 두 개를 합한 것은 전체적인 범위에서 질량이 변하고 있냐 아니냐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내부에서의 변화가 플러스라고 하더라도 외부의 변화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내부와 외부의 변화의 합은 항상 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을 저희는 질량 수지 방정식이라고 하고 연속 방정식이라고도 합니다. 여태까지 본 게 물질 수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거기에 관련돼서 밸런스 관념에 따라서 개념에 따라서 질량유속, 열유속, 일유속 이런 기초적인 개념의 정의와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상을 control volume이라고 하는데 그 볼륨의 물질 수지를 따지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유입되고 내부에서 나가는 그런 것을 고려를 해주고 내부에서의 질량 변화를 고려해준다면 그 변화율의 값의 합은 질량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질량 수지 방정식, 즉 내부와 외부의 변화량의 합은 항상 영이 된다는 질량 수지 방정식 또는 연속 방정식이라 부르는 물질 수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저희가 질량 수지 방정식에 살펴보았기 때문에 추가로 에너지 수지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마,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수지라는 말은 저희 말로 그렇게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수지는, 수지는 밸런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물질 수지와 마찬가지로 에너지 수지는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control volume 사이로 내부가 있으면 외부가 있겠죠. 외부와 내부의 에너지의 균형, 균형에 관해 다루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수지란 D, M, U, C, V, 디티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말을 해서 내부 에너지의 변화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고유 내부, 내부 에너지가 있겠죠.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컨트롤 볼륨 내부에서의 내부 에너지, 내부 에너지의 변화값을 고려하기 위해선 내부 에너지를 고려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또한 저희가 유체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유체의 흐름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를 고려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위치에너지도 고려해 줘야 됩니다. 에너지 수지를 정의할 때 편리를 위해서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U 제곱이라고 정의를 하고 위치에너지를 제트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G는 중력가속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것 외에도 외부에서의 열의 유입 또는 그것에 상응하는 일의 유입 또는 일률을 저희가 고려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것을 모두 고려했을 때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부 에너지와 역학적으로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그리고 열과 일이 내부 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변화에 어떻게 영향력을 행사하는지 살펴보면 디티는 우선 결론적으로 식을 먼저 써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델타 H 엔탈피 이분의 일 U제곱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질량유속 플러스 열유속, 일률. 그래서 먼저 정의를 해보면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내부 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변화는 엔탈피와 그리고 운동에너지 그리고 위치에너지를 질량유속과 곱한 것과 그 다음에 열유속 그리고 일유속을 모두 고려한 식이 이렇게 됩니다. 저희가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앞서서 내부 에너지를 먼저 고려했기 때문에 엔탈피가 아니라 내부 에너지 U가 와야 맞습니다. 여기서 내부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그리고 위치 에너지 모든 것을 할 때 유체가 질량 유속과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과 질량 유속의 값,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가 온 이유는 플로우 시스템에 있어서 델타라는 값과 이것을 고려하기 위해서는 이 마이너스 델타, 델타라는 게 마이너스 나가는 것과 들어오는 것의 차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려할 것은 나가는, 들어오는 것에서 뺏을, 나가는 것을 빼줘야 저희가 관심 있는 컨트롤 볼륨에 관한 내부 에너지 변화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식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델타를 쓰지만 저희가 관심 있는 건 컨트롤 볼륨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임으로써 나가는 저희 컨트롤 볼륨 안으로 들어오는 내부 에너지에서 나가, 나가고 있는 내부 에너지를 뺨으로써 그 저희가 컨트롤 볼륨 안에서 시간에 따른 내부 에너지 변화를 완벽하게 고려할 수 있는 식이 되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열과 일률에 관해서 고려하는 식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변형을 한다면 내부 에너지는 엔탈피와 관계가 있으므로 저희는 사전에 엔탈피의 정의는 내부 에너지에서 압력과 부피의 곱을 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내부 에너지를 이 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한다면 내부 에너지는 엔탈피에서 온, 압력과 부피를 곱한 것을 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살펴볼 일률과 일률에서는 저희가 축일이라고 하는 개념이 도입되는데, 축일이라는 것은 외부적인, 전혀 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와 관계없이 외부적인 힘이 작용해서 발생하는 일을 축일이라고 하는데, 이 축일이 발생한 것과 실제로 온, 열 유입에 따른 그런 부피 변화, 그리고 그것이 행하는 일, 그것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내부 에너지는 저희가 말하는 H 플러스 피비 이렇게 정의될 수 있는 것과 일률에서 발생한 마이너스 피비와 상쇄돼서 저희가 맨 처음에 살펴볼 에너지 수지는 마이너스 델타를 유지하되 내부 에너지가 엔탈피로 바꾸고 바뀌고 위의 식과 밑의 식의 큰 차이점은 우선 내부 에너지가 엔탈피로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나머지 피비가 일률에서 나온 마이너스 피비와 상쇄돼서 축일로 바꿔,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유체역학을 고려할 때 열역학에 있어서 여기서 쓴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는 웬만해서는 고려를 하지 않는다. 고려를 하지 않는다는 의미보다는 이것의 값이 내부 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변화에 그다지 영향을 주지 않는다를 실험으로서 밝혀냈기 때문에 이 값을 주로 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앞서 말했던 축일은 외부의 특정한 부피 변화나 압력 변화가 없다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영의 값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다룰 에너지 수지에서 내부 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변화는 마이너스 델타 H 엔탈피 질량 유속 플러스 Q가 되게 됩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우변에 있는 항을 우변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항을 좌변으로 옮기면 좀 더 간단하게 표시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저희는 가정을 하나 더 해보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과정이 정상상태 공정이라고 저희가 가정을 한다면 이것의 내부의 엔탈, 내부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좌변, 좌변에 있는 항이 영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관심이 있는 열 유속은 델타 H M이 되고, 한 번 더 가정을 시작해서 저희가 관심이 있는 컨트롤 볼륨에 단일 딱 하나의 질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단일 출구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M에 관한 질량 유속은 Q의 질량 유속과 여기 붙어있는 질량 유속이 같게 됩니다. 따라서 양변에 같이 있는 질량 유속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Q는 델타 H가 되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총 정리를 해보면 저희가 관심 있는 에너지 수지에서는 에너지가 control volume과 surrounding, 주위 관계에서의 밸런스, 균형을 어떻게 이루고 있냐에 관심을 가지고 내부 에너지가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냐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고유, 그 control volume 안에 있는 내부 에너지, 그리고 유체가 흐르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역학적 에너지, 그리고 내 외부에서 해줄 수 있는 열과 일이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었고 일률은 축일과 마이너스 피비 이것이 행사하는 일로 나눌 수 있었고 엔탈피의 정의가 이렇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를 엔탈피로 바꾸게 되면 피비와 마이너스 피비가 상쇄되면서 이렇게 간단화되게 되었고 일반적으로 역학적 에너지는 무시될 수 있고 축일은 외부에서의 어떤 힘이 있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축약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 공정 자체가 steady state, 정상 상태 공정, 즉 control volume 안에서의 내부 변화 에너지가 내부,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다면 평형 상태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D, M U, C V, 디티가 영이 되기 때문에 우변의 항이 영이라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델타 에이치엠 dot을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Q는 델타 에이치엠 dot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가정을 해서 control volume이 단일 입구와 단일 출구를 가진다면 질량 유속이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지므로 맨 처음에 정의에 돌아가서 Q dot은 Q 곱하기 M dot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양변을 질량 유속으로 나누게 되어서 저희가 관심 있는 열은, 열의 양은 엔탈피의 변화량과 같다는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 자체에서 여러 가지 가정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나 어떤 상황에 주어진 상황, 상황에 주어진 조건을 잘 고려해서 알맞는 식을 쓴다면 에너지 밸런스를 잘 적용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물질 및 에너지 수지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